올해 수능 시험자가 만점자가 한 명이라며. 그게 말이 돼? 물수능 되면 더 문제라고? 아니지, 물수능이 오히려 더 괜찮지. 불수능보다는 물수능이 낫지. 왜냐면 대학 가서 공부 잘하면 열심히 하면 되는데, 대학 들어가서, 대학, 대학 들어가면은 다 막, 물수능, 물수능이었던 애들은 다 거의 시험 점수 바닥을 칠 텐데, 그러면 지들이 알아서 공부를 열심히 하겠지, 대학에서. 물수능은 한 개만 틀려도 등급 쭉쭉 떨어진다고? 그러겠지. 근데 물수능은 이제 맞출 가능성이 더 높아지잖아, 공부한 애들은. 물수능이 더 지옥일 것 같다고? 공부를 하라고, 공부를. <laughs> 공부를 하면 되잖아. 공부해서 맞추면 되잖아. 왜 틀릴 생각부터 틀릴 거를 예상하고 틀릴 걸 전제해두고 하고 있냐고. 공부한 사람이 실수해서 틀리고 안 한 사람이 맞추면 그냥 망한다고? 그것도 운명인 거야. 받아들이라고 해. 그것도 그럴 인생인 거야. 실수에 대한 리스크가 너무 커져서 그런다고? 실수도 저거야. 실력이야. 음, 실수도 실력이야.